사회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단원 지역의 공공기관과 주민 참여 네 번째 시간으로 공공기관의 종류와 역할을 알아보겠습니다. 저작권법 제25조 2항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 즉 사진, 글, 그림, 영상 등은 본 홈페이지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공기관이 중요한 까닭은 무엇이었나요? 공공기관은 우리 지역의 여러 사람들을 위해 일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공공기관이 없다면 지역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거나 주민들의 생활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에 나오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축구하는 어른들입니다. 어린이들은 학교의 어떤 장소를 언제 사용하나요? 수업 시간에 교실과 운동장을 사용합니다. 학생 이외의 사람들이 학교를 사용해도 될까요? 주민들 모두가 학교를 사용해도 될지 이번 수업 시간에 알아봅시다. 이번 시간 공부할 문제를 알아보겠습니다. 공공기관의 종류와 역할을 알 수 있다가 이번 시간 공부할 문제입니다. 공공기관에서는 지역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서현인 지역의 도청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영상을 통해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관광 안내지도 좀 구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이건 관광 안내 지도이고 이건 안내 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시도청에서는 지역의 관광지를 자세하게 알리는 안내 책자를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에서 나왔습니다. 식당의 위생 상태 좀 점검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시도청에서 나온 감시관은 음식점 직원들이 위생모를 쓰는지, 사용하는 도구를 깨끗하게 소독하고 보관하는지 검사합니다.
시도청에서는 아름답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공공기관의 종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교과서 106쪽에서 볼 수 있는 공공기관에는 무엇이 있나요? 소방서, 보건소, 경찰서, 교육청, 주민센터, 도서관 등이 있습니다. 공공기관을 이용해 본 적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독감 예방접종을 하려고 보건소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길에 떨어진 지갑을 주워 경찰서에 가져다 준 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공공기관의 역할을 알아보겠습니다. 공공기관이 주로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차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빨리 그들 곁으로 가야 한다. 걷잡을 수 없는 화마와 자욱한 연기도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나보다 더 두려움에 떨고 있을 사람들을 위해 가장 먼저 들어가고 가장 늦게 나오겠습니다.
1분 1초가 간절한 순간 가장 먼저 달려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심장을 되살리는 것을 자신의 숙명이라 여기고 매일 9,000번의 출동과 생사를 넘나드는 긴박한 상황에서도 단 한순간 긴장을 늦추지 않습니다. 국민의 행복을 위해 자신들의 따뜻한 손을 내어주는 사람들. 그들이 있어 우리는 오늘도 행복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각종 만성질환에 대한 관리도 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약 처방도 가능합니다. 또 보건소에 있는 만성질환관리센터에 가시면 간호사도 있고 영양사도 있고 운동처방사도 있고 운동지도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어떤 질환에 맞는 맞춤형 만성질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좋은 점은 65세 이상 노인분들일 경우에는 무료고요.
네.
65세 미만일 경우는 단 500원만 내시면 됩니다.
치과 치료도 받을 수 있고요. 기본적인 구강 검진, 그다음에 상담 물론이고요. 충치 치료, 잇몸 치료, 치아 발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치과에서 충치 치료를 하게 되면 보통 이제 병원에서 한 15만 원 하는 것도 그 보건소에서는 한 1,100원 정도로 저렴하고요. 또 65세 이상은 보건소에서 시행하는 치과 치료를 무료로 받을 수도 있고요.
네.
또 충치 예방 및 충치 진행 속도를 늦추는 불소 도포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과 행복, 대한민국 경찰의 최우선 가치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도움이 필요한 곳으로 달려가기 위해 우리는 24시간 눈과 귀를 국민에게 집중하고 있으며 모두가 안심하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국민 생활을 위협하는 각종 범죄에 강력히 대응하고 있습니다. 여성, 아동 등 범죄 취약계층은 물론 외국인도 안전하게 보호하고 테러를 비롯한 각종 위협으로부터 국민과 나라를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겠습니다.
교육의 새로운 길을 열기 위해 일선학교의 행정과 제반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지원청을 두어 교육행정에 대한 지원과 업무를 수행하여 학생, 학부모, 교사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교육 경영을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교육의 질을 높이고 평생교육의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해 교육연구정보원, 과학전시관, 교육연수원, 학생교육원, 학교보건진흥원, 유아교육진흥원, 학생체육관, 교육시설관리사업소, 평생학습관, 도서관 등 29개의 직속기관을 운영하여 보다 폭넓은 교육의 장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찾아가는 복지, 더 멀리 찾아가는 복지. 당신이 어디에 있든 한 사람도 빠짐없이 찾아가겠습니다. 모든 출산 가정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하고 우리 동네 소통 창구, 통장님의 알뜰한 동네 걱정은 함께 나누겠습니다. 혼자 지내는 어르신 적적하지 않게 수시로 찾아뵙고 우리 마을에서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 어르신 건강도 미리 챙기겠습니다. 찾아가는 복지, 함께 만드는 마을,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사당 솔밭 도서관을 학생들이 찾았습니다.
도서관에 비치된 다양한 서적과 시설을 둘러보고 책을 빌리는 방법을 배웁니다.
디지털 자료실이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여러분이 회원가입을 하시면 컴퓨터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서 DVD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에게는 공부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도서관의 아늑한 분위기가 가장 매력적입니다.
깨끗하고 시설도 좋아서 와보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다른 데에 비해서 분위기 자체가 공부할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제가 그 분위기에 끌려가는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소방서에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하나요? 불이 났을 때 불을 끕니다. 위험에 빠진 사람들을 구합니다. 보건소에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하나요? 감염병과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방접종을 해줍니다. 경찰서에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하나요? 우리 지역의 안전을 책임지고 질서를 유지합니다. 교육청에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하나요? 학생들의 교육과 관련된 일을 합니다. 주민센터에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하나요? 주민들의 생활을 돕습니다. 주민등록증을 발급해줍니다. 도서관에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하나요? 지역 주민이 책을 읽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책과 관련 있는 강좌를 엽니다.